안녕하세요. 비즈니스 중국어의 김쌤입니다. 간단 중국어 회화 사 편 물건을 놓고 온 경우에 대한 일상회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큰일이야. 지갑을 놓고 왔어요. 糟糕，我忘带钱包了。糟糕，我忘带钱包了。糟糕，我忘带钱包了。糟糕 그러면 큰일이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자, 다음 표현 보겠습니다. 깜빡했어요. 我忘了。我忘了。我忘了。 여기에서 두 번째 글자인 忘 자체가 잊어버렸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죠. 자, 다음 표현 보겠습니다. 말하는 걸 깜빡했어요. 忘了跟你说。忘了跟你说。忘了跟你说。 내 정신 좀 봐. 你看我这记性。你看我这记性。你看我这记性。 하마터면 잊을 뻔했어요. 差点忘了。差点忘了。差点忘了。 어떡하죠? 我该怎么办？我该怎么办？我该怎么办？ 정신없어요. 真没精神。真没精神。真没精神。 천천히 찾아요. 慢慢找。慢慢找。慢慢找。 빨리 가서 가져와요. 快去拿过来。快去拿过来。快去拿过来。 걱정 마세요. 放心吧。放心吧。放心吧。 조급해 말고 침착하세요. 别着急，冷静点儿。别着急，冷静点儿。别着急，冷静点儿。 신경 쓰지 마요. 别在意。别在意。别在意。 기죽지 마요. 别泄气。别泄气。别泄气。
별거 아니에요. 没什么大不了的。没什么大不了的。没什么大不了的。 이것들은 모두 추억이 될 거예요. 这些都会成为回忆。这些都会成为回忆。这些都会成为回忆。 내가 할 말 있어요. 我有话要跟你说。我有话要跟你说。我有话要跟你说。 잘 생각해봐요. 好好想想。好好想想。好好想想。 기억이 안 나요. 想不起来。想不起来。想不起来。 바보. 笨蛋。笨蛋。笨蛋。 자, 笨蛋은 친구들 사이에서도 바보야 하면서 자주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再见.